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쁘신 가운데 나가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앞에 오늘 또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보며 나가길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또 이렇게 아버지 어, 새로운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들을 다시 한번 조명하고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그 믿음과 아, 신뢰할 수 있는 그 온전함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문을 활짝 열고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삶에 지치고 어려운 그러한 분들에게 오늘도 새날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아버지, 오늘 하루가 기쁨의 날, 정말 하나님의 소망이 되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예, 오늘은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을 가지고 교회의 롤모델을 보여주는 거죠. 참된 천국 공동체가 어떠한 모습이어야 되는가. 아, 오늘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부터요, 사십칠 절 말씀인데요. 제가 하나님 말씀 봉독해 드리고 우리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서부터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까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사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리라. 오늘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했던 백이십 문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령이 불처럼 바람처럼 임하게 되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베드로에게 놀라운 은혜가 역사되면서 어, 이제 하나님의 천국 공동체, 성령 받은 공동체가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서로 모이고 떡을 떼고 교제하고 나누는 은혜를 경험해 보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정말 이 코로나 시대가, 코로나가 흉흉하고 어렵고 힘든 가운데도 우리가 교회를 어떻게 섬기고 교회 가운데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가 각 어, 맡은 일을 감당해야 되는지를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어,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기를 바랍니다. 오늘 특별히 사십사 절 말씀을 보면요. 믿는 사람이 다 함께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이 통용했다는 뜻은 뭐냐 하면 이 통용했다라는 원어의 헬라어에 이 해당되는 말은 코이노이어입니다. 코이노스. 코이노스, 즉 뭐냐 하면 공동소유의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이 은혜 받고 성령 받은 공동체는 내 것, 네 것 따지지 않고 각자의 모습 속에서 서로 통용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어, 오늘 말씀 보니까 삼십칠부터 사십 절에 보니까 먼저 복음을 들은 자들, 참된 복음을 들은 자들이 그 마음에 찔림이 오게 됐죠. 그래서 우찌, 우리가 어찌할꼬라고 그렇게 어, 자기 자신들을 정말 회개하는 마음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안에 양심의 찔림이 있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이 전해질 때에 우리에게 진정한 회개에 이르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오늘 기대하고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한 베드로의 설교를 들을 때 오늘 백성의 마음에 찔림을 받게 되었다고 오늘 말씀 이전에 베드로가 성령에 충만해서 구약의 시대부터 시작해갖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할 때에 백성들의 마음에 성령의 역사하심을 하여 말씀을 통하여 찔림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묻는 백성에게 오늘 베드로가 무엇이라고 답합니까? 베드로는 오늘 그에게 이들에게 그렇게 얘기하죠. 삼십팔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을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베드로는 먼저 어찌할꼬라고 정말 인생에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갈 길을 모르고 정말 그 마음에 정말 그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한탄하는 이들의 모습 속에서 베드로는 먼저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회개는 과거의 잘못을 우리가 뉘우치는 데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관과 삶의 방식을 이제 버리고 완전히 내 안에 주인이 바뀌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절대적인 순종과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 주인의식이 바뀌며 그리고 전적인 born again하는 삶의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 것을 회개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가 있은 후에 세례를 받은 후 공식적으로 교회의 한 같은 공동체의 일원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사함과 성령의 선물을 받습니다. 이는 하나님께 나아오는 모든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그들이 악하고 패역한 이 세대에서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복음을 받아들이고 이제 어찌할 거라는 그 마음 가운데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이 성령을 통하여 허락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참된 회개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구원과 여러분 축복의 문을 열 수 있는 필수적인 열쇠라는 걸 오늘 우리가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깨달고 요즘 내가 회개해야 되는 것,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회개하는 것도 있지만 만나고 난 다음에도 우리는 매일매일 주님 뜻대로 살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을 성령 안에서 깨우치고 깨닫고 돌이켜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그러므로 사십일 절부터 사십칠 절에 그러한 성령 공동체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한 Born again한 변화된 사람들의 공동체가 누가 만들자고 하지 않았는데 마음의 은혜가 임하고 평강이 역사되고 이제 정말 하나님의 주권의식이 살아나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변화되기 시작하니까 공동체가 만들어지게 되어 있는, 이게 진정한 교회의 부흥하는 모습이죠. 여러분, 교회가 부흥하는 것은요, 사람의 힘도 아니요, 어떤 테크놀로지도 아니요, 이 질적인 어떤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즉 성령의 은혜죠. 성령 충만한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후 그들이 한 삼천 명 정도가 회심하고 세례를 받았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것이 사람의 힘으로 가능한 것이겠습니까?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준비하심이죠. 이로써 예루살렘의 교회가 처음 누가 하자고 하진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세워지게 됩니다. 가정교회가 만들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는 이후 모든 교회에 본이 되게 됩니다. 초대교회는 무엇을 했습니까? 첫째, 오늘 말씀을 쭉 보니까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에 나와 있는 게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가르침. 그리고 둘째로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자신의 재산과 소유를 나누는 그런, 팔아서 섬겼다는 것이. 이건 뭐예요? 선교와 섬김과 구제죠. 그리고 세 번째로 모이기를 힘쓰고 떡을 함께 떼며 하나님을 찬미했다는 것입니다. 예배입니다. 예배. 그리고 네 번째로 그러므로 전도에 힘쓰며 자신이 받은 감격과 기쁨을 세상 사람들과 공유할 수밖에 없는 전도의 역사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초대교회는 본질적인 것을 최우선으로 삼고 하나님께 집중한 교회였습니다. 본질에 충실한 교회는 여러분 하나님이 부흥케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저희 어거스타제일순복음교회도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가지고 오늘 우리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본질에 충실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초대교회는 무엇에 힘썼는가? 그것은 그러므로 인해서 그들이 결국은 마지막 사십칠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섬기고 하나님만이 구원자이신 걸 고백하고 변화된 삶을 사니까 세상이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세상이 변화되고 온 백성이 칭송하는 데까지 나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뭡니까? 오늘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가고 내가 구원받은 자로서 이 땅에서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참된 그리스도인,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심으로 인하여서 오늘 가르치고 그리고 떡을 떼며 그리고 함께 나누고 그리고 세상을 향하여서 감격과 기쁨을 공유할 수 있는 온 백성의 칭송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곳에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드리고 오늘 복음을 들었으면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으로 권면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보시기에 우리 이전에 우리가 얼마나 추악한 그런 모습으로 죄 가운데 있었는지 모릅니다. 제 의를 주장했고요. 나의 어떤 것을 잡고 살았던 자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나를 회개케 하시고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나오게 하시며 내 안에 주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나를 인도해 가시고 변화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띠를 띠게 하시고 공동체를 이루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게 하시며 그리고 가족들을 제 몸처럼 귀하게 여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서로 만나지 못하더라도 기도해주고 함께 떡을 떼며 함께 나눌 수 있는 그 신앙 가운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이 교회가 어려운 시간에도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들마다 아버지 간절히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가정들이 있습니다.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보내고 아픈 가운데 있는 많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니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아버지 하나님 마음은 힘들고 어렵더라 그래도 아버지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인하여 모든 것이 기쁨이요 평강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오늘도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샬롬. 예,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아침마다 새로운 늘 새로운 주의 성실 금이라 성실하신. 아침.